그럼 먼저 당연히 준비물 계란부터 가져올게요. 맞다 맞다, 계란 준비하기 전에 오늘도 유우키의 간식거리를 사왔습니다. 오늘의 간식은 초밥입니다. 코치라고 하는데 처음 들어보는 생선이라서 사왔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음. 계란은 L 사이즈로 세 개가 일 인분 분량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프라이팬도 상당히 크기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십팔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일본식 촉촉한 오므라이스 만드는 법 강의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처음 만들지만. 넣어주신 다음에 이 젓가락으로 기름을 누르면 약간씩 기포가 올라오면 넣는 신호입니다. 소리 들려요? 지글지글지글. 넣는 타이밍입니다. 한번 섞어주시고
중불 상태로 원 모양을 그리며 빠르게 섞어주세요. 이때 중앙보다 겉부분이 먼저 익기 때문에 겉부분이 너무 안 익도록 같이 섞어주시고요. 어느 정도 반숙이 돼간다 싶으면 불에서 프라이팬을 떼어내 팬과 계란 사이를 젓가락으로 떼어주고 톡톡 약불로 바꿔주세요. 계란을 반달 모양으로 돌돌 말아갈게요. 젓가락보다 주걱이 말기 편합니다. 팬 바깥 부분에 붙어있는 계란을 주걱으로 떼주세요. 여기서부터가 어려운데 바깥쪽 계란을 위로 올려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두드리면 계란의 밑쪽 부분이 위로 말려 올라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약불에 오므라이스 모양을 잡아주고 오므라이스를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참 쉽죠? 이러면 일 차적으로 성공입니다.
자, 이렇게 설명은 아마 자막으로 들어갈 건데 너무 집중해가지고 설명을 못 드렸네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아까 제가 계란을 겹친 부분이 밑에 있잖아요. 이거를 다시 위로 올려줄 거예요. 앞으로 밀어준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가 계란 이어진 부분이었는데 여기를 위로 만든 채 왼쪽 사십오 도 각도에서 굴려주면은 아, 그만 가! 잠깐만! 잠깐만!